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구월 이십일일 목요일 성계가 업데이트되고 일주일이 지난 시점입니다. 그동안 성계 업데이트된 다양한 문제점들과 불편한 점들에 대해서 개선을 했다고 하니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그리고 새로 나온 이벤트도 두 개 있으니까 그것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계 일반 던전에서 일반 던전 여섯 개 중에 보스나 네임드 등장 연출 중에 적용되는 데미지 감소율이 조정됐습니다. 이제 조금 더 쉽게 잡을 수 있겠죠. 다음, 옛날에 지옥 파티라는 게 있었을 때 위에 보시면 이렇게 주시도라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꿈결 현상이라고 지옥 파티에서 이름이 바뀌었죠. 이게 원래는 캐릭당이었는데 이번에는 계정 기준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점 알아주시고, 정보를 하나 드리자면 피로도 가속을 해도 게이지는 두 배로 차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뭔가 단점도 있었나 봅니다. 특정 캐릭터에게 보상을 몰아주는 형태의 플레이 자체에는 상당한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상 플레이 일부로 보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안 좋게 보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잦은 수정으로 인해 혼선을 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번 업데이트 이후에 모험가분들의 피드백과 실제 데이터를 분석한 후 제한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추가로 조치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제가 앞서 정보를 드린 것처럼 피로도 가속을 해도 게이지가 두 배로 차지 않기 때문에 부캐 피로도를 본인의 시간을 써서 소모시켜 꿈결 현상을 만든 뒤 본캐에게 몰아줘도 충분히 게임적 요소로 give and take가 되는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아닌 경우도 있나 봅니다. 다음 그 꿈결 현상에서는 가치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해 일반 난이도에서 뜨는 에픽 레벨이 아니라 변경돼가지고 꿈결 현상에서만 이렇게 레벨이 올라간 상태로 최종 슬레에서 꿈결 현상을 만난다면 균형의 중재자와 똑같은 레벨을 얻게 됩니다. 성계 상급 던전 이 종에 대해서도 보스 네임드 몬스터 등장 연출의 데미지 감소율이 조정됩니다. 균형의 중재자가 원래는 일 인 플레이 던전이었는데 파티 사냥도 가능해집니다. 그 다음 이 던전 또한 데미지 감소율이 조정이 되고요. 연출 시간도 감소하기 때문에 빠르게 플레이를 즐길 수 있겠죠. 그리고 무기가 드랍이 안 됐었는데 이제 무기도 드랍이 됩니다. 기존 에픽 장비 아이템의 드랍 확률은 그대로 유지되며 추가로 더 드랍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불편한 점은 없으며 상급 던전과 같은 비율로 내 캐릭터가 장착할 수 있는 무기 아이템의 드랍 비율이 더 높은 구조입니다. 그리고 저는 일주일 동안 한 번도 보지 못했지만 초록빔이 떴을 때 미스트 기어가 아니라 청한 안개 큐브 일 장금이 뜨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제 이게 안 뜹니다. 게다가 에픽도 칠십 레벨 미만 장비면 빔이 뜨지 않고요. 왜곡된 차원의 큐브, 불가침, 지펠린, 미스트코어 사백 개 상자, 카드처까지 싹 다 이펙트 효과 발동 조건에서 제외됩니다. 다음 폭풍의 역린 주간으로 커스텀 에픽 파밍하면서 에픽 소울 얻는 던전으로 전락하고 있었는데 레벨이 오십칠에서 육십칠이었는 게 육십에서 칠십으로 삼 레벨씩 올랐기 때문에 조금 유효해졌다, 그죠? 그 다음 무용담 상점에서도 이렇게 증표 각각 한 개씩만 줘서 계정당 주간 세 개입니다. 그냥 아무 캐릭이 나가서 세 번 구매하면 되겠죠. 세 개, 세 개, 세 개를 줘서 성장권을 총 여섯 장씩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데 여전히 이렇게 판매 횟수 육십 회와 교환 가능 백이십 회는 똑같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있는 모든 것들을 주당으로만 구매해도 교환 백이십 개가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정보를 드리자면 본인이 이질적인 차원의 큐브를 쓸 게 아니라면 원하는 custom 부위를 얻으셔야 하기에 이거를 구매한다고 가정을 하고 이스핀즈나 차원의랑 개전에서 고유 에픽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면 우리들이 주당으로 구매해야 할 건 외차큐와 커스텀 선택 상자겠죠. 이걸 세 개의 무용담으로 싹 다 구매를 한다면 백팔 개의 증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주당 백이십 개 교환했을 때 남은 개수는 열두 개뿐이죠. 그렇게 성장권까지 싹 다 구매한다면 총 아홉 개가 필요하기에 이제 남은 개수는 세 개입니다. 따라서 본인이 필요한 거 뭔지 제대로 파악하셨다가 일주일마다 무용담을 백이십 개 전부 다 구할 수 있으시면 이제 여기 안에 있는 일 개월당 보조 이런 것들도 구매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거는 골드로도 어느 정도 대체되는 게 있기 때문에 본인이 판단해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골드 교환이야 원래 이십 회에서 많이 올랐다가 육십 회로 좀 줄어든 거라 이거는 던파 경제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조금 더 줄였는데 그거에 비례해 증표 교환 횟수가 늘어났지만 이것 또한 더 늘어난다면 던파 입장에서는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과 이걸 매주 교환할 수 있고 더 충분히 남는 유저분들과의 격차가 너무 심해질 것 같아서 이걸 그대로 놔두는 것도 있다고 저는 추측을 합니다. 그 다음 일일 미션입니다. 일일 미션 한정보상에서 원래는 명성이 낮은 캐릭터에게는 에픽 장비 랜덤 항아리였었는데 이제 이게 근원이나 공명 선택하는 상자 하나로 바뀝니다. 그리고 명성 사만 사십칠, 즉 균형의 중재자를 갈 수 있는 명성부터는 미스트 코어로 대체됐는데 이게 근원 공명 선택 상자 한 개가 추가됩니다. 오히려 더 좋아졌죠. 다행히 선택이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거 선택해서 받으시면 되는데 이건 한정 보상이기 때문에 하루에 네 개의 던전을 돌아야겠죠. 그리고 원래는 완료 보상으로 포인트 다 모았으면 골든베릴밖에 안 줬었는데 이제 이게 안 주고 장비 성장권으로 대체됩니다. 따라서 일 일 미션을 전부 클리어하셨다면 이렇게 명성에 따라 레벨에 맞는 성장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이게 궁금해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 에픽 장비도 성장 비용이 낮아졌는지, 성장 비용이 반토막난 그대로 동일 장비는 여전히 비싸진 겁니다. 원래는 네다섯 배였던 게 이제는 두 배 정도로 바뀌긴 했지만요. 따라서 이렇게 공명하는 에너지 장비 포함해서 모든 장비들이 성장을 할 때 내림으로 싹 다 반토막이 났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옵션 레벨 이간 시스템도 반토막이 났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 아이템 버그 수정이나 따로 밑에 보시면 추가 변경사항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크게 바뀐 건 없고, 이제 다중개봉을 할 때 원래는 백 개가 한도였는데 오백 개로 증가됐습니다. 하지만 이건 지정된 수량의 상자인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즉 상자 물품 안에 랜덤하게 혹은 일에서 백 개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백 개가 여전히 한도고, 이렇게 고정 개수에 대한 상자에만 오백 개로 증가가 됩니다. 그리고 아라드 로열 패스도 최대 다섯 캐릭에서 열 캐릭터로 증가되니까 무제한 투한포도 조금 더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균형의 중재자 던전의 스페셜 가브리엘 상점에서 판매하는 무결점 미스트코어의 가격이 조정됩니다. 이거는 얼마에 판매하고 있는지, 혹시나 골든베릴도 뜬다면 얼마에 판매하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업데이트 변경 사항에 대해서는 알려드렸고 이제 이벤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일주일만 진행하는 슬기로운 선계 생활을 위한 출석 체크. 이벤트 참여 방법은 매일 십 분 접속 후 일일 미션 보상 받으면 끝이 납니다. 이렇게 완료를 누르게 되면 누적 미션으로 완료 횟수 한 개가 추가되고 이틀치를 완료하면 백 회 상급 던전 입장권 두 장, 삼 일치를 완료하면 미스트코어 백오십 개 상자 하나, 사 일차 완료하게 되면은 미스트코어 이백오십 개와 백 회 상급 던전 입장권 세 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이벤트는 획득 조건 달성해도 보상을 수령하지 않으면 카운트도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달성해서 플레이할 때 오른쪽 밑에 이 종 모양을 상시 확인하시고 느낌표가 있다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이벤트 도전 선계 던전 정복기입니다. 이 이벤트는 약 한 달간 진행되며 이벤트를 참여하는 방법은 인게임 오른쪽 밑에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주간 반복 미션과 누적 미션이 있는데 클리어를 하시면 되고, 일반 던전 클리어 네 번을 하게 되면은 이 오십팔에서 육십팔 레벨 공명 장비를 받을 수 있는데 열 캐릭 일 일 미션 하면 전부 다 받을 수 있네요. 그리고 꿈결 현상을 클리어하게 되면 이렇게 미스트코어 백 개 상자와 장비 성장권이 들어있는데, 장비 성장권은 그냥 아무 조건 없이 모든 레벨의 장비를 성장을 시킬 수 있는 성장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누적 미션으로 흰구름 계곡 지역입니다. 이거는 상급 던전이 아니라 일반 던전을 이렇게 클리어하면은 횟수가 차게 되고, 오십 판을 클리어하면 만능융합 에픽 장비 선택 상자, 무기까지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안개고원도 솔리다리스도 싹 다 만능융합 에픽 장비 선택 상자를 주고, 주간 반복 미션을 삼십 번 클리어하게 되면 이렇게 거파 팔십 개 상자도 얻을 수 있습니다. 끝으로 제가 선계 가이드 영상을 올리면서 옅은 미스트에 대한 중요도를 알려드렸는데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 깔끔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옅은 미스트는 선계 던전에서는 모든 던전들로 얻을 수 있고 필요에 따라 이렇게까지는 싹 다 캐릭터를 키우는데 도움이 되며, 융합장비 선택 상자는 캐릭터당입니다. 주당, 계정당, 일 일당, 일 개월당 이게 아니라 딱 세 번 구매하면 끝이라는 소리입니다. 여기에는 무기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세리아방에 있는 이 신비한 힘의 마법서로 구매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실까봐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교환 불가인지 교환 가능인지 계정 귀속인지도 여기 알려드렸고, 주당 구매 가능이 이렇게 있으며 월 구매 가능이 하나 있고 캐릭터당 구매 가능도 이렇게 두 개가 있으니까 필요 재료와 개수에 따라 캐릭터당 계정당인 것도 여기 표시해놨으니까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이걸 캡처했다가 나중에 유용하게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변경사항과 이벤트 그리고 필요한 정보도 알려드렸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다른 분들도 보실 수 있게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